얘들아, 눈이 왔다. 첫눈인 것 같아. 이렇게 쌓였던 건 처음인 것 같아. 그치? 얘들아, 라떼야, 춥지? 콩아, 콩아, 추워 안 추워? 좀 춥지? 어, 좀 추운 것 같은데? 우리 콩이 첫눈 왔네. 근데 어떡해? 아저씨 갔다 올게. 출근해야 돼. 얘들아. 호두야, 뭐해? 호두야, 뭐해? 호두야, 아저씨 갔다 올게. 호두야, 아저씨 출근해야 돼. 이따 저녁에 보자. 안녕? 이따 봐. 얘들아, 이따 보자. 알았지? 안녕? 첫눈이 내렸네요. 그동안 눈이 조금씩 내리긴 했지만 이렇게 아침에 쌓였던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많이 안 왔네요. 조금 왔네, 조금. 이따 보자. 안녕. 제 차는 전기차라서 조용합니다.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도 조용해요. 그리고 눈이 이렇게 앞에 쌓여있네요. 히터를 켜서 좀 눈을 녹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앞에 열선만 작동시켜서 눈을 녹인 다음에 갈 겁니다. 밖에도 보면 문을 내려볼까요? 밖에도 보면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근데 뭐 한 1cm도 안 되고 한 5mm 정도 쌓였을까요? 아주 조금 쌓였습니다. 아무도 지나간 흔적이 없네요. 우리 아이들 원래 먹을 걸 줘야 되는데 애들이 너무 통통해요. 어디에서 잘 먹고 오는지. 그래서 요즘에 밥을 잘 안 주고 가끔 닭뼈나 생선 같은 거 먹고 남은 거 그런 걸 주면 아이들이 먹습니다. 그래서 밥을 잘 안 줘도 애들이 <laughs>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특별한 맛있는 거 있으면 가끔 줍니다. 그 외에는 밥을 안 줘도 애들이 사냥해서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올해 봄에 아이들이 독립할 것 같은데 독립하게 되면 아이들 스스로 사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냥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저희가 먹이를 자꾸 주면 애들이 사냥을 좀 덜 할 수도 있어요. 아이들이 몸이 만약에 수척해졌다 그러면 먹을 걸 제가 줄 텐데 아이들 너무 통통해요. 그래서 먹을 걸 안 줍니다. 눈이 녹으면 출발할 거예요.
저희 시골집 그 앞쪽에 보면 이렇게 큰 우물이 있습니다. 이 우물 이름이 한우물이에요. 큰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옛날에 대전을 한밭이라고 불렀거든요. 큰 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한밭이라고 불렀는데 이 우물도 아마 우물이 크니까 한우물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지금 겨울이라 물이 약간 줄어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사계절 내내 물이 마르지 않는 샘이라고 해서 멀리서도 물을 뜨러왔다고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거 지역 문화재로 아마 등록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우물을 보기가 좀처럼 힘들거든요. 이제 출근하겠습니다. 아, 콩이가 나왔네요. 원래 여기 애들이 나오면 센서등이 켜지는데 센서등이 고장났나 봐요. 그래서 불이 안 켜지네요. 콩아, 아저씨 갔다 올게. 운동하고 올게. 아세야, 아저씨 갔다 올게. 아이들 못 보고 가네요. 깜깜해서. 일요일이니까 운동하러 갑니다. 뛰고 걷고. 여기 빙판길이네요. 언덕을 넘어서 걷기 시작합니다. 언덕까지 뛰어왔어요. 언덕 넘었으니까 천천히 걸어갑니다. 아, 능선이 깔끔하게 보이네요. 해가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죠? 오네 안 오네 해도 봄이 오기는 오는 것 같아요. 계곡 물소리가 이렇게 들리네요. 같이 가! 추운지 애들이 안 나오네요. 콩아, 콩아, 어디 갔다 왔어? 콩이 어디 갔다 왔어? 그거 누워버렸어? 콩아, 콩아, 애들 어딨어? 어, 라떼야, 라떼야, 잘 있었어? 아직 운동 갔다 왔지. 호두는 어딨어? 라떼야, 호두 어딨어? 콩아, 호두 어딨어? 초코는 어딨어? 초코도 안 보이네.
아저씨 따라올 거야? 어디 가려고? 아저씨 따라올 거야? 어디 가? 어디 가려고? 어디 갈 거야? 콩이 어디 갈 거야? 추운데 거기 누우면 어떡해? 라떼야, 거기 추운데 눕지 마. 아저씨가 못 쓰다듬어줘. 거기 나무에 올라갔어? <laughs> 호두는 어디 있어? 호두는 어디 갔어? 초코는 어디 갔어? 콩아, 초코 어디 있어, 초코? 아저씨 들어갈 거야. 나중에 보자. 앞으로 갈까, 그럼? 그래, 앞으로 가자. 그래, 앞으로 가. 그래, 가. 이리 와, 그럼. 앞으로 가. 벤치로 가자, 벤치로. 벤치로 가자. 벤치로 가. 가자. 그럼 이쪽으로 와. 근데 여기 물 젖었다. 물 젖어서 아저씨 못 앉아. 오늘은 못 놀겠다, 야. 벤치가 젖어서 오늘은 못 놀아. 이따가 놀자. 콩아, 이따가 놀자. 콩이 이따가 놀자. 콩아, 이따가 놀아. 오늘은 둘이 놀고 있어. 안녕.